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세 번째 영상. 역시나 미담 제조기다운 영웅님의 깜놀 소식들 한가득 준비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님에 대한 소식을 접하실 때는요, 정말 새삼 다르다, 새삼 놀랍다, 이런 이야기, 반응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요번 영웅님에 대한 소식 역시 마찬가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과연 어떤 내용인지 바로 한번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제가 앞선 영상에서 영웅님의 요번 해외 스케줄 깜짝 놀랄 현장 사진들 하나하나 다 설명드렸던 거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못 보신 분들 계시다면 그거 보시면서 정말 깜짝 놀랐구나 라는 이야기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자, 바로 한번 이야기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첫 소식부터 이 타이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영웅 2023년 이끌어갈 기대되는 인물로 선정이 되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타이틀 자체에 담긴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만큼 영웅님의 이 지금 보여지는 파급력이, 사실 이 기사 내용은 다름이 아니라 브랜드 평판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이 브랜드 평판 이야기인데 불구하고 적혀있는 타이틀이 눈에 들어오시죠. 사실 임영웅이란 가수를 표현하는 수식어는 많은 언론사들을 통해서 정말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는 현재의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첫 타이틀부터 2023년을 이끌어갈 인물로서 우리 히어로가 선정이 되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영님의 이 LA 콘서트가 가지고 올 파급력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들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거 아마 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 속에 단순히 우리 영웅님이 그냥 대단하다가 아니라 이렇게 언론사의 의미를 빌려보자면 2023년을 이끌어간다. 사실은 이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중에서 우리 영웅님이 트로트 가수로 선정된 걸 이야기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이 타이틀에 적혀있는 내용만 우리가 잘 살펴본다 하더라도 임영웅이란 가수를 언론사에서 얼마나 극찬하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영웅님의 영향력이요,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광고계 역시 제대로 강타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이 TS 샴푸가 이제 30일 날 GS샵에서 올해 마지막 방송을 하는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TS 샴푸가 어제도 홈쇼핑 방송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결과가 어떻습니까? 전량 품절 났죠? 이게 처음에 TS 샴푸가 홈쇼핑 방송을 할 때마다 저를 비롯한 다른 유튜버들도 이 소식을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곤 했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는 살짝 이 소식이 빠졌습니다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이 TS 샴푸 홈쇼핑 방송은요 계속해서 이어져 왔고 놀랍게도 계속해서 전량 품절, 전량 매진이었다. 그런데 이 TS 샴푸가 이제 30일 날 바로 내일이죠. GS샵에서 다시 올해 마지막 특별 방송을 선보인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TS 블랙 에디션 샴푸와 혼합 구성을 선보인다라고 적혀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때까지 TS 샴푸가 보여준 행보가 실로 놀랍다라는 거, 엄청나게 품절이 됐다라는 거. 아마 방송을 실시간으로 보신 분들은 다 느끼셨겠지만 영웅님의 TS 샴푸 판매량은요 가히 압도적입니다. 사실 이 샴푸에 제조하는 현장 환경도 그렇고요. 장기영 대표님이 말씀하신 여러 내부적인 사정 때문에 실질적인 흑자 전환에 있어서는 판매량에 비해선 저조할 수 있지만 그 힘들었던 TS 샴푸를 다시금 회생시켜 놓은 것이 영웅님의 바로 이 광고 모델 파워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도 지금 어떻죠? 계속하여 전량 매진되고 있어요. 전량 품절입니다. 보통 한 방송 할 때마다 적어도 수억 원 이상의 매출을 발생시키는 TS 샴푸 홈쇼핑 방송인데 지금까지 벌써 수차례 방송이 됐으니 이거 매출로 환산하면 그 금액이 얼마겠습니까? 영님을 얼마 금액에 모셔와서 광고 모델 섭외가 되어 촬영이 되었든지 간에 그거보다 훨씬 많은 이윤을 남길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러니 TS 측에서도 얼마나 내부적으로 환호하고 있겠습니까? 지금 요즘에 경제공황이 온다, 뭐 나라가 힘들다 이런 말들 때문에 소비 위축 심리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는 가운데 속에서도 영님이 홍보하는 물품들이라면요, 아, 이거 판매량에 문제가 없습니다.
아주 순항이에요. 순항. 문제없이 계속하여 판매량이 꾸준히 존재하고 있다. 그것이 히어로가 가진 광고 모델로서의 살아있는 파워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런 뉴스도 올라옵니다. 블랙핑크에서 임영웅까지 게임업계 스타 마케팅에 재가동을 걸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호씨는 게임을 좋아한다라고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게임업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현대경제신문이라는 언론사는 경제 뉴스에 관련된 소식을 주로 다루는 언론사라는 걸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죠. 근데 여자 방탄소년단이라는 극찬평가를 해외에서 받고 있는 블랙핑크와 영웅님이 함께 거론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와 블랙핑크. 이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도 정말 오래된 게임이거든요. PC 온라인 게임인데 정말 많은 여성분들이 이용하기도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런데 이 메이플 스토리와 블랙핑크가 협업을 하게 된 거죠. 바로 스타 마케팅으로서 이 게임 광고 모델이 된 겁니다. 지금 이렇게 적혀 있어요. 게임업계의 스타 마케팅 전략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과거에는 연예인들을 딴 캐릭터도 나오고요. 연예인과 관련된 다양한 게임 이벤트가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차츰차츰 사장이 됐거든요. 그런데 요즘 다시 붐이 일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 과거 스타 마케팅의 경우는 게임 출시할 때만 홍보되는 수단으로 사용이 됐다면 이제는 광고나 화보를 뛰어넘어서 이러한 스타들이 직접 게임을 경험하고 후기를 이야기하는 등 다양한 모습을 선보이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메이플 스토리의 블랙핑크와 우리 영웅님의 애니팡 이야기다. 여기 보면 위메이드 플레이, 바로 애니팡 회사죠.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면서 지금 보면 이 위메이드 역시 애니팡의 홍보 모델인 임영웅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 이 게임 업계에서 바라볼 때도 이 블랙핑크와 함께 거론되고 있는 것이 우리 영웅님의 광고 모델 파워인데 뭐 샴푸나 건강식품은 그럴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영웅님조차, 신정훈 대표님조차 세 번이나 거절을 했을 만큼 굉장히 생소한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생소한 분야에서도 여지없이 이런 슈퍼스타들과 함께 이 광고 모델로서의 효과를 영웅님이 입증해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표적인 사례로 이 블랙핑크와 우리 영웅님의 애니팡이 함께 거론이 되고 있는 거죠. 이 TS 샴푸만이 아닌 겁니다. 이 얘기 결국 무엇일까요? 임영웅이란 가수의 광고 모델 파워는요, 노래와 똑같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수호씨? 영웅님이 부르는 노래에 장르적 한계가 있습니까? 영웅님이 장르별로만 노래를 잘 부르나요? 아니죠. 그만큼 히어로는 이 광고계에서도 장르적인 한계가 없다는 겁니다. 놀랍죠? 사실 이때까지는 이런 샴푸라던가 건강식품이라던가 덴티스웅처럼 시니어 세대와 연결된 임플란트라던가 이런 쪽의 광고들이 대다수였는데, 야, 이제는 게임업계 광고 내에서도 이런 슈퍼스타들과 그 모델로서의 파워를 입증해내고 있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 효과다. 너무 놀랍죠? 자, 이런 가운데 이런 기사도 올라왔습니다. 미담 히어로 임영웅, 스태프의 밥도 계산하고 겸손하면서 심폐소생술로 시민도 구조했다. 2022년 임영웅이란 가수를 나타내는 미담의 대표 타이틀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적혀있죠. 한정수 배우가 이야기했던 스타병이 없는 겸손함의 슈퍼스타. 연기조차 잘할 것 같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방송되는 돈줄 내러 왔습니다의 김희재님이 밝힌 이 스태프들까지 호텔에서 식사 대접을 한 영님의 통큰 배포. 그리고 이 여행 가이드와 함께했던, 제가 앞선 영상에서 보여드린 영님의 이 해외 일정 사진에서 함께했을 이 여행 가이드님 역시 형식상으로는 나를 그저 고용한 가이드에 불과했는데 형이라고 불러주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 센스 있게 골라주신 히아신스 꽃다발 덕에 오랜 시간 기분 좋은 향기와 여운을 집에서도 느낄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 그리고 이 가이드분을 향해서 형님 덕분에 생애 최고의 여행을 하고 간다. 늘 젠틀한 모습으로 함께 해주신 덕에 마음 편히 지내다 간다. 또 만날 날을 기대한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라는 손편지를 적었던 영우님의 이 따뜻한 마음까지 더불어서요. 또 있습니다. 지난 1월 교통사고 환자를 직접 구조한 영우님의 심폐소생술 이야기까지.
당시 영웅님은 이렇게 얘기했죠. 누구라도 그런 상황을 만든다면 똑같이 도왔을 것이다. 당연한 일로 여기고 있다. 결론이 이렇게 납니다. 외모, 실력은 물론 마음까지 최고인 임영웅, 괜히 이 시대의 히어로가 아니다. 야, 이거 뭐 거의 기사가 아니라 칼럼 수준 아니겠습니까? 정리해보면 여기 제목에 다 있었네요. 한정수 배우의 미담을 통해 드러난 영웅님의 인성, 10분을 넘게 기다린 그런 바른 마음, 그리고 김희재님이 밝힌 스태프들의 식사까지 호텔에서 한방에 계산해 부리는 이 배포 큰 마음, 그리고 함께한 가이드가 이렇게 아끼는 동생으로서 바라보게 만드는 이런 손편지들과 센스 있는 선물, 거기에다가 생명구조까지. 정말 이 기자분의 마지막 한 줄이 가장 정확한 것 같습니다. 외모와 실력은 물론이고 마음까지 최고인 임영웅은 괜히 이 시대의 히어로가 아니다. 너무 정답 중에서도 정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가운데 영웅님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또 다른 기사가 있어요. 자, 헬로 트로트라는 프로그램 출신의 여자 트로트 가수가 기사가 이렇게 났는데 왜 영웅님의 이야기가 언급이 됐을까요? 이 여성 트로트 가수로서 데뷔를 한다라면서 신인 가수 설명을 하며 이런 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이 신인 여가수의 앨범에 영웅님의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의 편곡자 최준환도 함께 곡 작업을 하여 완성도를 높였다. 이 마지막 한 줄에서 이 신인 가수를 홍보할 수 있는 모든 내용이 드러난 겁니다. 우리 신인 가수는 가수 임영웅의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노래를 편곡한 편곡자가 함께 작업한 그런 노래를 불렀다. 이게 팩트 아니겠습니까? 참 놀랍죠. 그러니까 이제 웬만한 가수들 대다수가 영웅님과 어떻게 해서든지 다양한 연관성을 얻기 위해서 여러 이야기를 이 기사에 담곤 하는데 지금 보니까 이 기사에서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 영웅님의 이야기를 함께한 이유 자체가 이 편곡했다라는 그 사실만으로도 이 내용이 함께 포함이 된 것이죠. 그만큼 영웅님의 영향력이 이제는 트로트계뿐만이 아니라 그냥 가요계 전반적으로 굉장히 장악하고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임영웅 가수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신인 가수건 복귀하는 가수건 포함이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 폴라로이드 사진, 추가 사진이 또 이렇게 공개가 됐어요. 여기는 어느 장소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옷을 판매하는 그런 매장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곳에서 영님이 이렇게 반팔에 청바지에 사진을 촬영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역시나 이 폴라로이드 사진에 사인받은 분은 너무 부럽다라는 극찬 평가가 지금 뭐 팬들 사이에서 그야말로 쏟아져 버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지금 부럽겠습니까? 많은 수호천사님들도 제가 앞에 올린 영상에 저도 저 폴라로이드 사진 갖고 싶어요 했는데, 이게 가질 수가 없는 게 딱 한 장입니다. 이게 한 장씩 촬영을 해서 그 한 장에다가 사인을 했기 때문에 정말 세상에 하나뿐인 히어로의 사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모습을 보고 부러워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 사진을 자세히 보면 영웅님이 메고 있는 가방이 아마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그런데 이 가방을 자세히 보면은 이게 언제 맨 가방이냐? 영웅님이 홍대 나이키에 이렇게 등장했던 걸로 예상이 되는 인스타그램 사진이 있어요. 뽀그릉을 하고 이런 가방을 메고 청바지를 입었던 에스컬레이터 앞에서의 사진 기억나십니까? 그때 촬영할 때 맸던 가방과 같은 가방을 영웅님이 메고 있는 것으로 봐선 머리도 뽀그릉이기도 하고 아마 여름 당시 때 찍었던 폴라로이드 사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정리해보면 어떻죠? 이미 영웅님은 이 당시 때부터 이 폴라로이드 더블 싱글 앨범을 준비했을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이 더블 싱글 앨범의 폴라로이드라는 대주제에 어울리는 이런 사진 이벤트를 이미 준비하고 있었다. 왜냐하면 이 사진이 그냥 핸드폰으로 툭 찍었던 거를 인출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폴라로이드 즉석 사진기로 촬영했다는 것이니까 이거는 대놓고 이유 있게 촬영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런 이벤트를 이미 여름 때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또 우리 많은 팬분들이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사진 받은 팬들 너무 부럽다. 사복 입은 거 너무 좋다. 우리 집으로 사진 보내줘라. 당장 들티할래. 들고 튀겠다는 거죠. 사복 너무 좋다. 헐 예쁘다. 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고요. 더 대박인 건 바로 이 사진들입니다. 이게 무엇이냐? 영웅님이 새벽에 그런 공지사항이 있었다고 했죠. 이 폴라로이드 사진을 못 받으시는 이런 마음 아픈 팬분들을 위해서, 이거 받으신 분들이야 너무 행복하겠지만 못 받으신 분들이 훨씬 많지 않습니까? 그런 이분들을 위해서 미공개 사진을 나중에 차후 공개하겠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그 사진이 바로 요 사진들입니다.
천천히 한번 같이 감상을 해보실까요? 콘서트 때 보여줬던 영웅님의 루돌프 웅의 모습, 또 이렇게 앵콜 콘서트 때 보여줬던 팬들을 향한 이런 손가락질의 모습, 열창하는 모습, 선글라스를 끼고 열심히 노래하는 모습. 아마 앵콜 콘서트를 다녀오신 분들은 이 장면 하나하나가 무엇인지 다 알 것 같은데, 저도 부모님과 동생에게 양보를 하느라 이게 정확하게 무슨 장면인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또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 촬영된 모습. 사실 이런 사진들 한 장 한 장 다 화보고 시즌 그리팅 같은 거 보면 이 화보 사진들이 한 장 한 장 담겨서 그것이 금액, 돈을 받고 판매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미공개 사진을 그냥 팬들을 위해서 무료로 오픈을 해버리는 겁니다. 이거 사진 한 장 한 장도요, 엽서로 판매를 하건 시즌 그리팅처럼 화보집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건 전부 다 돈으로 환산될 수 있습니다. 영웅님이 가지고 있는 얼굴에 대한 초상권이라는 건요, 그만큼 금액적 가치로 환산했을 때 걸어다니는 기업이라는 평가를 받을 만큼 브랜드 가치 파워가 엄청난 겁니다. 근데 이 사진을 그냥 공짜로 공개를 해버렸어요. 심지어 이 사진들이 한두 장이 아닙니다. 지금껏 벌써 몇 장인가요? 이 모습은 제가 알기로 런던보이 때 무대 의상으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기타 치고 불렀던 영웅님의 모습이 있고, 이렇게 고화질의 사진을 팬들을 위해서 이렇게 수십 장을 무료로 뿌렸다? 야, 이거 진짜 쉬운 일 아닙니다. 팬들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이렇게 하기 쉽지 않아요. 심지어 많은 아이돌들은요, 팬덤에게 이러한 사진을 화보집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별도로 만들어서 판매를 합니다. 자세히 보면 몇 장인지 세볼까요? 10장 정도 되거든요. 이 10장 정도 되는 사진을 충분히 미니 앨범처럼 만들어서 판매할 수도 있고요. 화보집처럼 만들어서 판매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영웅님의 사인 이렇게 넣어가지고 특집 이벤트로 증정하는, 요번 폴라로이드 사진 이벤트처럼 증정이 될 수도 있었는데, 이것을 그렇게 활용하지 않고 팬들을 위해서 폴라로이드 사진을 못 받았을 분들의 아쉬움을 달래주기 위해서 이런 엄청난 사진들을 한두 장도 아니고 10장이나 공개를 한 겁니다. 이러니 임영웅, 임영웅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영웅님의 따뜻한 마음이 공개되는 부분만이 아니라 그 위상이 제가 이 언론사들만이 아니라 방송사에서도 쏟아진다고 했죠. 그런데 어제 방송 엠넷에서 2022 뮤직메이크라고 해서 2022년을 마무리하는 다양한 엠넷 무대를 설명하면서 영웅님의 요번 모니카 씨와 함께했던 콜라보레이션 무대 영상이 깜짝 공개가 되면서 어제 엠넷 방송을 본 팬들이 굉장히 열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2021을 마무리하는 이 무대를 설명하면서 영웅님의 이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콜라보 무대를 이 진행자들이 정말 굉장히 환상적인 무대였고 모니카 씨와 슬픔과 이별과 애정을 표현하는 굉장히 예술적인 아티스트적인 굉장한 위로의 메시지를 전한 그런 콜라보 무대였다라는 평가를 하면서 극찬 이야기가 쏟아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엠넷도 따지고 보면 CJ ENM과 관련이 있죠. 그러니 이런 영웅님의 영향력이 트롯 가수라고 한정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엠넷 방송하면 기존에는 영웅님이 아니라 그 어떤 솔로 가수도 나오기 쉽지 않았던 그런 음악방송 채널입니다. 대다수가 아이돌들로 판쳐져 있었는데 이곳에서 영웅님의 무대가 이렇게 당당히 그것도 아티스트적인 무대로서 극찬 평가를 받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영웅님의 이 노래 평가에 대한 면모는요, 또 드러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건 수호씨가 단독으로 발췌한 영상 중에 하나인데 이 외국인분이 영웅님의 노래를 폴라로이드를 그것도 밑에 가사 보이시죠? 한국말로 직접 완창한 영상이 엄청나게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분 인스타그램을 들어가 보면 이렇게 다양하게 배우로서도 활동하고 있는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노래도 불렀고 다양한 무대를 가졌던 외국인 아티스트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게 참 놀라운 게 언제 영웅님의 노래가 이렇게 번졌는 건지. 야, 폴라로이드 노래를 완창하는데 이게 외국어로 부른 게 아니라 우리나라 한국어로 끝까지 부르는데 이 노래 영상 보신 많은 팬분들이 굉장히 극찬하고 있습니다. 영웅님의 느낌과 또 다른 느낌으로 외국인이 부른 노래를 들어보니까 정말 팝송스러운 느낌이 확 살아난다. 그러니까 영웅님에 대한 대중들의 편견이 있었다라는 것이 이 노래를 통해서 또 한 번 드러나는 거죠. 이 폴라로이드 노래가 외국인이 들었을 때는 트로트처럼 들리겠습니까? 당연히 팝송처럼 들리겠죠? 그런데 유독 우리나라 언론사나 이 몇몇 안티들만이 영웅님을 트롯 가수로 국한 짓는데 빨리 LA 콘서트가 열려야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웅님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적었던 손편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적혀 있었죠. 늘 감사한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행복한 성탄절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산타 영웅, 히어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직접 글과 그림까지 깔끔하게 그린 모습이었는데, 야, 정말 이 크리스마스 카드에 적혔던 모습대로 영웅님이 웅산타가 돼서 수많은 대중들을 만나 선물을 나눠주게 되었습니다. 정말 꿈을 꾸다 보면 이루어진다라는 말을 왜 우리 히어로가 항상 입버릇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이런 대목들을 보면 충분히 느껴지죠. 하나하나 이뤄가고 있는 영웅님의 모습을 보면요, 이 수호씨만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힘을 내시고 정말 우리도 할 수 있구나, 진심으로 꿈꾸고 바라다 보면 정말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정말 이 시대의 영웅인 히어로를 통해서 많이들 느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영상도 이토록 영웅님에 대한 신나는 소식 들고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지금처럼 변함없는 열정으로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